여보세요?
Yeah! Let me introduce 허경영. He's real. He's come back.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내 눈을 바라봐. 넌 건강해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시험 합격해. 내 노래 불러봐. 넌 살도 빠지고, 내 노래를 불러봐. 넌 키도 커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더 예뻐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잘생겨지고. 아침, 점심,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 망설이지 말고. Right now.
Call me, touch me with me. Everybody call me, touch me with me. Everybody. 난 너를 원해. 난 너의 전화를 원해. 바로 지금. 두려워하지 말고 내 이름을 불러봐. Yeah.
신나는 일이 생길 거야. 즐거운 일이 생길 거야. 행복한 일이 생길 거야. 놀라운 일이 생길 거야. 내 눈을 바라봐. 넌 건강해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시험 합격해. 내 노래 불러봐. 넌 살도 빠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아침, 점심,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 망설이지 말고. Right now.
Call me, touch me with me. Everybody call me, touch me with me. Everybody. 난 너를 원해. 난 너의 전화를 원해. 바로 지금. 두려워하지 말고 내 이름을 불러봐. Yeah.
피곤해. 허경영을 불러봐. 긴장돼. 내 눈을 바라봐. 슬플 때 내 노래 불러봐. 우울해. 허경영을 불러봐. 걱정돼. 내 눈을 바라봐. 심각해. 내 노래 불러봐. 심심할 때 허경영을 불러봐. 아플 때 내 눈을 바라봐. 아침, 점심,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 망설이지 말고. Right now. 여보세요?
Yeah! Let me introduce 허경영. He's real. He's come back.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내 눈을 바라봐. 넌 건강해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어제 여기 유명한 사람이 왔다 갔는데 오후에 우리 불로유를 이제 세계적으로 알리겠다는 사람이 왔었어. 그분이 여러 대통령 밑에 있던 아주 대단히 높았던 분이야. 대학 교수였는데 아니 이걸 보더니 그냥 자기가 책임지고 이거는 전 세계에 알리고 아무 신문이 나설 이유가 없대. 180개 특허를 가지고 있어요. 그 교수가. 이 첨단 교수인데 180개 특허를 가지고 중국의 회사 공장만 3개, 뭐 우리나라에 뭐 어마어마한 돈을 가진 사람인데 이 사람이 그냥 이거를 왜 지금까지 놔뒀냐. 자기가 당장 알리게. 와. 그래 이거는 반도체보다 100배 우리나라를 부자로 만들 수 있는 거래. 딱 첫눈에 알아봐, 이 사람이. 와. 180개 핸드폰 이런 데 특허를 가지고 있는데 중국의 공장이 홍콩에도 있고 여러 군데 있는데 한국에도 있고 이 기술을 180개 특허 무슨 핸드폰 회사에서도 그 사람 기술을 쓴대요. 이 사람이 이걸 보더니 자기가 가진 기술은 기술도 아니래 이거. 맞죠? 그죠? 아니 이걸 왜 이걸 그냥 가지고 있었냐고 난리 붓이 났어. 사람을 한 10명 데려왔다고. 그 10명이 전부 인터넷 기술자야. 그 사람이 역대 대통령들하고 찍은 사진 영상에, 여기 영상에 우리 TV에 나오대 쫙 나오고 그냥 뭐 이런 거 뭐 과학기술 무슨 뭐 이런 거 그냥 다 영상에 나오는데 안 만난 높은 사람이 없더구만. 그래. 그렇게 대단한 184개의 국제 특허를 가지고. 그게 전부 이게 그 사람이 40년 전에 내하고 굉장히 가까웠던 사람이야. 그러나 몇십 년 만에 찾아왔어. 아유, 대단하다. 알겠죠?
네.
희망 있죠?
네.
그리고 항상 호사다마가 좋은 일이 있으려면 마귀가 들끓어야 돼. 그래서 시골 혼인잔치 하는데 가보면 거지떼가 처음에는 절반이야. <laughs> 그 다음에 점점 주민이 와. 거지가 적어지지. 처음에는 거지떼가 판을 차지하고 있어.
뭐 거지부터 먼저 먹을 거 갖다 줘야 돼. 그러면 그 일하는 아줌마들이 막 거지부터 먹여. 호사다마죠? 네. 좋은 일에 어떻게 알고 오는지 거지들이 다 와. <laughs> 알겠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역경이 온 데서 겁내면 되나 안 되나?
된다.
뭐 환란이 고난이 있어야 인내가 있고 인내가 있어야 연단이 있죠?
네.
연단을 고난을 인내하고 연단을 겪어 나가면은 뭐가 와요? 겸손이 오죠?
네.
겸손이 오면은 뭐가 와? 그 다음에 겸손이 온 다음에 뭐가 올까?
기쁨.
양보심이 오죠? 남한테 양보도 하고 인내심이 생기죠. 그죠?
네.
그러니까 우리는 고난 없는 부잣집 아들은 쓸모가 없어. 맞아, 맞아.
네.
나중에 망해요. 그래서 부잣집 아들도 요새 부모들이 저 중동에 거지들 나라 가서 한 달 있다 와라. 저 무전여행 갔다 와라. 또 뭐 시골에 가서 대안학교 가서 농사 짓는 거 배우고 와라. 이런 거 재벌 2세들이 요새 농사 짓는 거 배워. 알았죠?
네.
고난을 먼저 겪어야 되죠?
네.
고난을 겪어야 인내심이 생기고 연단을 이기고 시험을 이기고 그 다음에 겸손해져. 그 다음에 말단 회사, 자기 회장이 아버지가 회장이라도 회사의 말단 사원으로 들어가서 참는 거야. 그러니까 다른 애들이 볼 때도 모범이 돼. 그리고 회장 아들은 말도 안 해. 왜 그래? 고생을 해봤기 때문에. 그 말단 사원들을 이해해야 안 해? 이해하죠?
네.
이해해가지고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야 걔가 회사를 이끌어갈 수가 있어. 알겠죠?
네.
뭐 우리 하나그룹의 김승연 회장, 뭐 이 재벌 회장들이 전부 밑에서부터 그렇게 연단을 겪어가면서 올라간 사람이야. 알겠죠?
네.
자기 아버지는 우리나라 화약계통의 한국화약 회장 그 김종, 그 하나 회장님 아버지가 김종 뭐였지? 하도 옛날 회장이라 내 이름을 잃어버렸네. 그런 아버지 밑에서 공부를 했지만 내가 홍제동 꼭대기에서 천막 치고 있을 때 하나그룹 회장은 저 밑에 집이 홍제동에 있었어요. 그거 한 몇만 평 되는 5만 평이라고 그러더라고, 집이. 그 집에 정원에 개가 이렇게 나오면 보여. 그럼 나는 텐트에서, 나도 고등학생이잖아. 개가 보여요. 그럼 나는 밥을 안 먹고 있잖아. 물만 먹고 앉아 있는데 개는 그 재벌 집 마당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리고 차를 타고 학교 가는 게 보여. 그럼 참 그게 비슷한 시기에 말이야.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산 꼭대기에서 그 집 정원을 다 보여.
그 김성현 회장이 나중에 회장이 됐잖아, 지금. 회장으로 있죠? 네. 하나 회장으로 있는데 내가 홍제동 꼭대기에서 텐트 치고 공부할 때 그 재벌집에 있는 그 아들이야. 김성현 회장이. 그 나중에 누군지 알았지? 그 사람이 한화그룹 회장집이니까. 그래, 안 그래? 근데 그 건너편에가 여자 중학교, 고등학교가 있었어. 그게 서울 여상이야. 그 중학교는 문영여중이야. 중학교, 고등학교 붙어 있어요. 그 여고생들이 막 여중생들이 똑같이 때 같아. 바글바글바글 산꼭대기도 보니까 보이잖아. 이렇게 보이는데 걔들이 모이기 시작하면 이 회장 아들이 학교 가는 거야. 다 그게 보여. 위에 앉아서 마치 하늘에서 보고 있듯이. <laughs> 그러죠?
네.
그러면 나는 그 텐트 앉아 있는 거야. 그래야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하늘과 땅 차이지, 그죠? 하늘과 땅 차이. 나는 먹을 거라고는 텐트 안에 뭐 호떡 부스러기 있죠, 그죠? 없어, 아무것도. 뭐 싱크대가 있나? 아무것도 없어. 그런 데서 이렇게 생활하면서 인생을 이렇게 본 거야. 알겠죠?
네.
엄청 차이가 있지?
네.
지금 그러나 그 사람들이 연단을 부잣집이지만 겪어가지고 훌륭한 회장이 됐어. 잘하고 있죠?
네.
자기 아버지 회사를 10배, 100배 키웠어. 그럼 왜 그래서 연단을 겪어가 고생을 했다 이 말이야. 알겠죠?
네.
그 아버지가 김종희 회장인가 뭐 그런 회장이 있었어. 하나 옛날 회장이. 그 아들한테 이렇게 두산그룹도 회장이 2세한테 이렇게 줬지만 LG도 마찬가지고 다 지금 2세들이 하죠?
네.
이제 3세가 하는 게 LG그룹. 3세가 하고 있어요. 뭐 2세, 3세들이 다 차지했어요, 이제. 근데 다 국제적으로 손색이 없는 인물들이야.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이상한 사람이 아니야. 아주 훌륭한 2세들이야. 그 한국 경제를 이끌어가고 있어. 알겠죠?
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미래를 뭐 해야 된다? 미래를 예상하고 있죠?
네.
미래를 예상하면서 가는데 백궁은 예상이 어긋난 건가 확실한 건가?
확실합니다.
근데 물질 세계는 이놈의 예상이 전부 뒤집어져 버려. 아, 나중에 늙으면 재산이 많은데도 자식들이 와가지고 요양원에다 집어넣어. 그래 안 그래? 아버지 결재권을 뺏어가 버려. 아버지는 이 금치산자 마음대로 뭘 판단하면 큰일 난대. <laughs> 재산 아무데나 날려버릴까 봐. 어느 자식들이 그냥 아버지 결재권도 다 가져가 버려. 그래가 늙으면 그냥 경제권을 다 뺏겨.
그러면 자식들은 아버지 병원에 눕혀놓고 저끼리 싸우고 날리고 재산이 흩어져 버려. 그러죠? 네. 이 세상 거는 예상을 빗나가 버려. 100% 빗나가 버려. 그때 보면 효자도 없어요. 알겠지?
네.
그러면 예상을 빗나가지 않는 건 뭐예요? 신인을 만난 거야. 맞아, 맞아.
네.
알겠죠?
네.
나는 코로나가 올 것도 예상해서 알려줬죠? 네. 우리나라 저출산 예상해서 알려줬죠? 네. 뭐 토요휴무제 하자고 그랬죠? 네. 노인들이 앞으로 가나니까 노인수당 주자 그래가 주고 있죠?
네.
내가 대통령 나와서 헛거한 거 아니야. 직접 취임한 것보다 몇십 년째 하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로 여러분 정책이 바뀌었죠?
네.
내 때문에 재벌 회장도 1억씩 주잖아. 애 낳으면. 그러니까 이렇게 나는 실제 국가에 엄청난 혜택을 줬어. 65세 이상들이 40만 원 받는 것도 신인 때문이죠?
네.
그러니까 미래를 예상하고 나는 예언을 하고 인간들은 뭐래? 여러분은 예상을 하는 거야. 미래를 예상하잖아. 신인은 미래를 예상하나 예언하나?
네.
미래를 확실하게 예언해버려. 근데 여러분들은 예언이 안 돼요. 여러분은 미래를 예상해야 돼. 난 좋은 신랑이 나타날 거야. 난 몇 살에 결혼할 거야. 그대로 된 사람이 별로 없어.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맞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상 빗나간 것이 99%예요. 30년 전에 애 낳자니까 정관수술하러 다녀. <laughs> 맞죠?
네.
그러니까 인간들의 예상은 헛바퀴만 돌리는 거예요. 신인이 말해주는 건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
네.
신인은 여러분들이 대통령 갈 수 있어요. 오늘 우리 부산의 강다교 총단장이 온 사람이 대부분인데 이렇게 많이 오다 보니까 이 장소가 지금 상당히 꽉 찼죠?
네.
근데 우리는 뭘 예상해요? 여러분은? 본관에 나중에 10,000명이 와도 모자라지 않겠죠?
네.
그 예상해야 되겠죠?
네.
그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렇게 꽉 찼을 때가 좋은 때야. 그러니까 본궁에 나중에 다 나면은 넓어가지고, 그죠? 넓어가지고 별 사람들이 다 오겠지?
네.
그때는 파가 생겨. 강다교 총단장파, 뭐 저 대구파, <laughs> 저 광주파, 파가 생기겠지?
네.
이게 누가 새가 제일 많으냐? 그때는 그 사람이 최고 파가 생길 거야. 지금은 별로 파가 없어요. 알겠죠? 그때는 하늘궁 가면은 파가 생겨가지고 굉장히 사람이 많아지면 그때는 막 파들이 나중에는 한국 파가 있고 미국 파가 있고.
한국파가 연합해가지고 강총단장이 막 전부 연합해가지고 야 우리 미국하고 싸우자 뭐 이래가지고 또 파가 생겨. 어마어마하게 커지면 그렇게 되겠지? 네. 그런 거는 여러분이 예상하는 거야. 예상할 수 있죠, 미래는.
네.
그런데 나는 뭐해? 예언을 하는 거야. 알았죠?
네.
그때는 어차피 파는 어느 단체나 생겨. 교회 다 지어놓고 교회 바닥에 연단의 카페트 색깔 때문에 싸움이 붙어요. <laughs> 푸른 초장이 맞다. 그러니까 푸른 그린 잔디, 그린 카페트를 목사님 연단에 깔아야 된다. 요 파와 예수 보혈을 깔아야 된다. 빨간 색깔을 깔아야 된다. 이 레드파가 생긴 거야. 그린파와 레드파가 싸워가 교회가 둘로 쪼개져 버렸어. 다 지어놓고 연단 카페트 색깔 때문에 헤어지는 사람이 있어 없어요? 두 파로 나눠진 거야. 그린파, 레드파. 그냥 서로 헤어질 수 있죠?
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이 행복한 때야. 알았죠?
네.
커져나오면 난리가 나. <laughs> 그러니까 예상할 수 있죠? 네. 이거는 인간들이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일이에요. 알았죠?
네.
이럴 때 우리는 함께 가는 연구를 해야 됩니다. 네. 아, 그때 파를 가지고 너무 싸우면 안 되겠구나. 신인님 파가 돼야 되겠구나. 맞죠?
네.
그때 신인파로 남을 사람들은 오염이 안 되고 전염병이 안 걸리고 건강하게 백궁까지 가는 겁니다.
네.
오늘이 무슨 날이요? 어버이날이 내일이죠?
전날입니다.
근데 우리 부산 강다교 총단장 오늘을 어버이날로 보는 거지? 그래서 오늘 행사한 겁니다.
네.
오늘 어버이날 행사 축하합니다. 오늘 어버이날 온 사람들은 예배를 신무 올라가라. 내가 보내서 줬어요. 왜 오늘 특별한 날입니까? 알았죠? 여러분의 부모를 생각해서 어머니 오무, 아버지 오무 해서 신무를 준 거야. 여러분 오무는 아까 줬죠? 그러니까 여러분의 15무가 올라가라! 대형 에드벌룬 풍선. 오늘 대형 에드벌룬 풍선 저기 만들고 있던 난 뭔가 했어. 그럼 나무에다가 뭘 묶어, 막 줄을 묶어. 해서 왜 하늘궁에다 줄을 묶냐? 뭐라고 그랬더니 에드벌룬을 띄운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할 말이 없어서 그냥. <laughs> 나는 하늘궁에 출입 금지한다라고 또 줄을 묶는 줄 알았어. 아니 저 나무 은행나무에도 줄을 묶어가지고 저리 가져가. 저 앞으로. 그래서 왜 길을 왜 막나? 내가 물어봤지. 여기 방에서 물어봤어요. 조금 전에. 그랬더니 아 이거 풍선을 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 그래서 내가 눈치를 챘지. 알겠죠? 네. 그리고 이분들은 지금 전부 애드블룸까지 레벨 5 올라가라. 오늘 오신 사람들 레벨 다 올려줬고 신규 모셔온 분 레벨 5 올라가라. 오늘 정형 가입한 분 레벨 5 올라가라. 오늘 정연비 정해가신 분 레벨 5 올라가라. 성령은 이 모든 가정에, 이 유튜브를 보는 가정에 다 들어가서 이들의 어려움을 풀어줘라. 다섯 천사 모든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건강해지고 부자 되게 해라. 모든 이 자녀 문제가 다 해결되라. 부동산 문제 말끔히 해결되라. 송사에 연루된 사람들 송사가 하루빨리 잘 해결되라.
예? 신이 오는 거야. 그래서 사이클이 6,000년이야.
여보세요?
알겠지? 아담 이후 2000년 만에, 알겠지? 그러니까 그 결국 사이클이 내가 올 때까지 6,000년이 걸린 거야. 그래서 6,000년 만에 정리가 돼.
들어가라. 천사 들어가라. 천사.